노래. 자, 오늘 두 번째 날 스트리트파이터 대 메가맨. 자, 안 해본 게 우리엔 해봤, 아, 우리엔도 해봤구나. 자, 자, 블랑카 가보자. 저번에 블랑카 좀 어려웠던 것 같은데. 블랑카 갑니다. 뭐 보스까지 네 명 남았을 것 같고. 나나나나나 따라라. Ready to. 자, 우선 이번에 새로 얻은 게 이거거든? 이게 아마 블랑카한테 다 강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 왜냐면 블랑카 지형이 밑에 거거든. 여기가 템 파밍하기 굉장히 좋은 지역이야. 여기서 내가 보니까 여기서 템을 먹어야 돼. 맞지? 여기서 생명력을 먹으면 되지 않을까. 쫄따구가 나오거든 계속. 그러나 우리는 시간이 많지 않는 관계로 대충 잡고 갑니다. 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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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따구. 아라라라라라. 템을 주세요. 템을 주세요. 위로 안 가봤거든요? 위로 안 가봤는데 위로 한번 가볼까? 우와! 그냥 저거만 있는 거군요. 저번에 아래로 가봤거든. 저 어떻게 잡으라고? 야, 아, 이거는 이걸로 있어야 되나 보다. 보호막. 오케이. 헤헤. 사람이 똑똑해야지. 오. 아, 바바바바바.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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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이 게임은 중국, 어, 이소룡 게임이 아닙니다. 호하! 뒤로 밀리면 항상 죽어요. 안 돼. 안 돼. 아! 피먹기. 으, 모든 게임을 이소룡 게임처럼 해요. 안 돼. 오예. 아라라라라라. 띠루루. 어. 우. 맞아, 여기 물속이에요, 물속. 우, 점프가 잘 돼. 우, 좋아. 피를 모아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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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핫. 도도도도도도도도도, 이히. 아. 아, 좋아. 아퍼. 하. 으.
오로로로로로로. 오케이. 우하! 조심해야 돼. 헛! 오케이. 우와. 차분하게 가면 돼. 굉장히 좀 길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블랑카는 뭐에 약점이 있을까? 빨리 올라가지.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 여기도 거의 파밍 지역인 거다. 여기도 템을 모아라. 생명력 두 칸. 너니 니니 아라라라라. 아, 이럴 수가. 안돼. 아이, 저 바람개 같은 거. 머리 찐다 찌어. 음, 음, 으아, 으, 헛, 헛, 아핫, 아핫. 음, 괜찮아. 왼쪽 오른쪽 먹으면 돼. 후, 올라가서 여기는 어떻게 먹지? 으아, 여기는 어떻게 먹지? 여기는 어떻게 먹으라고? 그냥 뭐 그냥 가야겠구만. 음, 아, 그냥 가야겠구만. 착착. 아, 이 거기서 방향을 털면 반칙이지. 여기 좀 어려웠던 걸로. 어, 잠깐만. 뭐야? 아까는 통과 안 하더니. 안 돼, 내 피. 레이저를 쏴서 죽였어야 되나? 여기가 맞아. 머리 찌우면 잘못하면 죽어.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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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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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와! 우와! 슬라이딩! 조심해요. 자, 중요한 건 저게 아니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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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라라라라라라. 우와. 길을 모아야 돼, 길을. 이게 아닌가 보다. 여기서 아까 그걸로 바뀌어서 보호막을 쓴 다음에 올라가서 먹어주시고 바꿔서. 오, 맞았어! 아, 큰 거 하나 맞았네. 아, 또 맞았네. 아이, 먹어지지 않아. 와, 보스인데, 블랑카 보스인데 큰일 났네. 여기서 템을 좀 먹어야 됩니다. 자, 근데 보스 전에 약점 찾아요, 약점을. 약점 기술이 뭘까? 폭탄이 아닐까? 레이저 아니면 폭탄인데 지금. 새로 얻은 거. 새로 얻은 게 아닐 수도 있어, 아예.
달심이 폭탄일 수도 있고. 어허, 템을 주세요. 템을 주세요. 어. 아, 들어가 버렸다. 잠깐. 자, 레이저 아니면 폭탄이거든요. 폭탄이다 생각을 하고 가보자. 폭탄 기가 모아지나? 안녕 블랑카. 자, 폭탄인가? 아닌 것 같습니다. 폭탄 아니고 그러면, 자, 레이저도 아니야. 아, 여기는 그냥 깨야 되네. 자, 레이저도 아니고 폭탄도 아니었다. 폭탄일 줄 알았는데 폭탄도 아니고 레이저도 아니고. 그 레이저로 딜을 좀 하다가 다른 보스다 이거지. 뭐로 뭐 뭐 뭐 뭐 뭐 뭐. 이! 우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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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저거를 거기서 씨, 슬라이딩? 이야! 이! 아니야. 여기는 실력으로 깨야 돼. 아, 이거 폭탄. 자, 다른 게, 다른 기술이 아니다. 그러면 폭탄으로 레이저도 기, 딜이 안 들어가고, 한시 쪽이 레이저라고? 한시가 레이저, 열두 시가 폭, 레이저가 열두 시. 폭탄이, 달심이 레이저라 이거죠? 여기 실력으로 깨야 됩니다. 니히! 아, 저거 데미지 겁나 안 들어가요. 이것도 괜찮은데? 으! 은근 괜찮은데? 으! 안돼! 할 수 있어. 잘하면 잡을 수 있어. 그냥. 그냥 잡을 수 있어. 으아! 으! 으!
잡아, 잡을 수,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피 두 개인데 그냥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자, 달심이 레이저 같다. 한시가 혹시 투에이용? 뭐가? 몸 빙빙 돌 때는 웨폰 게이지가 안 다름. 아, 그렇구나. 저 로즈 웨폰인가가 꿀이다. 그러네. 달심이 레이저랍니다. 아유, 블랑카는 실력으로 깰 수 있었어. 굳이 약점을 이용하지 않아도. 달심 은근 어려웠는데. 자, 로즈 거를 사용하자. 로즈께 빙글빙글 돌 때는 게이지가 소모를 안 한대. 은근 좋아 이거. 거의 무적기 비슷해가지고. 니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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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라가면 그건데 위로 올라가 볼까? 니노 니노 니노. 어이씨. <laughs> 온 김에 먹어야지. 니노 니노. 우와. 아, 니노 니노 니노. 그냥 지나갑니다. 예. 몸으로 때워. 으. 아이. 어허. 디리리리. 어허. 좋아. 밑으로 가야 되나? 위로 가야 되나? 기억이 안 나. 아, 여기로 가면 어차피 막혀있어. 밑으로 가야 되나? 맞아, 맞아. 뚜런뚜런뚜런뚜런뚜런. 좋아. 좋구만. 그러나 그러나 파워도 세. 얘가 얘가 파워도 세가지고 파도 잘 나가고. 아, 브랑카를 깼으면 그냥 잘 점프해가지고 뺐으면 좋았는데. 이 고생을 안 해도 되지. 이 고생을 안 해도 됐는데 이 고생을 다시 해야 되다니. 자, 이거를 맞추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 멈추면 지금? 아! 어디까지 온 거야? 어디까지? 피가 얼마 없어. 큰일 났어. 에너지 꽉 차는 거. 여기서 참 쉽죠? 자, 오른쪽으로 가면 템이 있었나? 아무것도 없었던 걸로 기억. 아하! 괜히 왔넌. 맞아, 괜히 왔지. 여기 저번에도 왔었다가 괜히 왔다고 막 후회하고 있었는데 아무것도 없어요. 에너지도 다 썼어요. 이러면 여기가 보자, 레이저라고 했죠? 레이저 아껴야 되고. 오이! 펑! 잘 죽지도 않아요. 안돼! 피가! 자, 어제가 저번에 여기서 템, 여기서 파밍을 좀 했거든? 그치, 어제 여기서 파밍을 좀 해보려다가 죽어, 죽었던. 후아! 오케이. 보스까지만 빨리 가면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우와! 우와! 좋았어. 빨리빨리 보스까지 가야 돼. 죽지 않고. 하나, 둘, 핫! 아이! 하나, 둘, 핫! 오케이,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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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아! 오케이. 여기서 저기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가서 저기서 이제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하나, 둘, 지금 여기가 아니고 이쪽 가야 되나? 맞다, 여기 가야 되나? 이야! 하하! 다시 다시. 보스에 보스. 니노니나노. 자, 여기까지 왔는데 여기가 레이저라고 했죠? 내가 그래서 여기 폭탄일 것 같은데. 아니구나. 맞아요. 스트리트 파이터 록맨 몇이 아니고 록맨 이거 약간 기념 롱 요가 파이어. 큰일 났다. 피가 없다. 근데 아니 돈 그게 없다. <laughs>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갑자기 얘가 레이저가 약점이긴 하네. 레이저를 무지하게 쏴줍니다. 다 써버렸어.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죽어라! 오케이, 이김. 너무 한가없이 나타난다고? <laughs> 나도 그런 것 같아. 레이저로 반피 이상 깐 다음에 요가 파이어 배운 거야. 요가 파이어. You got 요가 파이어. 맞지? 요가 인페르노네. 요가 인페르노. 우, 어, 그냥 화염방사기 하나 배움. 네, 스트리트 파이터 콜라보. 이게 스트리트 파이터랑 그거 기념으로 이십오 주년 기념. 둘 다 이십오 주년이래. 다음. 얘가 그럼 요가 파이어는 그러면 블랑카네. 블랑카가 요가 파이어네. 우리엔 잡자. 우리엔. 우리엔이 그러면 폭탄이네. 우리엔이 폭탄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으, 여기 신전이었는데 어제 와봤었어. 어제 보스까지 가봤지. 파이어베이 됐어? 예! 우와! 호로록 호로록 호로록. 여기가 떨어져 죽습니다. 호로록 호로록. 이야! 여기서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는 아까 그 누구냐? 걔라 그랬지? 요가 파이어는 조심해야 돼. 호야야야야. 여기 맞아. 머리 찍고 내려가거든. 으. 여기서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 약간 어려운 판. 석판에 죽어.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면서 잘, 아하. 이힛. 오른쪽이었나 왼쪽이었나? 여기서 떨어지면서. 오케이. 어제 저번에 여기서 실패했었지. 죽을 뻔했지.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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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오케이. 여기, 아, 여기 거기구나. 그러나 나에겐 보호막이 있다. 얘가 튕기는 애들이었는데, 오케이. 긁어버려. 안되면 몸으로 긁어버리는 거야. 똥똥똥똥똥. 아, 튕겼어. 보스, 보스까지만 빨리빨리 가면.
오케이. 그래서 이게 내려올 때, 오케이. 이렇게 가야 돼. 우와. 이번에 왔던 게 참 크구만. 한번 와봤다고 그래도. 보스거든요 벌써. 자, 여기가 폭탄. 그러니까 이걸 한번 쓰고, 어? 그 다음에 폭탄을 장전하면 되는 거 아닌가. 레이저 아니고. 아라라라라락! 아라라라락! 오, 뭔데? 어합! 이 자식 겁나 안 맞네. 어합! 딸피 보소. 응. 와, <laughs> 자, 너무 어려워. 상대방 너무 변칙적인 무빙이 많다. 폭탄, 폭탄이 약점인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많이 안 다는데? 죽어라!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피 얼마 없어. 아, 역시. <laughs> 정말 고수신 듯 존경합니다. 롤 클럽에 다른 사람 초대해도 돼요? 어, 해도 돼. 예, 약, 이게 저처럼 하면 안 돼. 원래 공략이 다 무빙을 하고 해야 되는데 약점이 있거든요. 상대방의 약점이 있습니다. 방금 걔는 수류탄에 약하는 거였고. 뭐야? 아게스 뭐야? 뭐라 써놨어? 아, 튕겨낸다? Reflector. 어. <laughs> 장풍을 튕겨낸다. 이거는 세이브를 해놓자. 나보고 어 나보고 존경한다 그러면 어떡하니? 어? 나보다 더 싸 그거 잘하는 사람 얼마나 많은데. 일곱 개 클리어. 실 스테이지. 이제 블랑카 남은 건가? 블랑카하고 나면 이제 진보스 나오겠지? 블랑카는 파이어뱃으로 바꾼다.
다시 이제 블랑카까지 또 가요. 블랑카가 꽤 멀었지? 블랑카. 저 튕, 튕기는 거 보스전이나 중요 보스전 같은 거 잘 사용하면 결국은 보자. 블랑카가 파이어뱃 아니면은 방금 그 튕기는 건데 번개를 튕길 수 있나? Oh my god! 떨어지면서 왼쪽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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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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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이, 으. <laughs> 하! 좋아. 또 떨어져 그냥. 오케이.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를 주시오. 에너지를. 딱 총으로 잡지 말고. 이야! 보스전까지만 가면 이게 설마 블랑카를 reflector로 잡는 건 아니겠지. 그럼 보스를 보스를 reflector로 잡아야 되나? 기술을 주는 이유가 있을 텐데. 막보스는 설마 그냥 약한 게 없고 패턴 패턴 익혀야겠죠? 설마 막보스마저도 뭔가 약점이 있어가지고 기술 약점으로 얘네를 잡는 건가? 그건 아닐 것이야. 으흐. 아니 머리 찢지 말라고. 머리를 계속 찧어. 으아. 블랑카 파이어뱃. 음. 허허. 존나 죽네. 그 패턴이 또 나올 거 아니냐고? 머리 찢, 머리. 으, 됐다. 와, 이거에서 하도 많이 죽어와가지고. 아, 안 돼! 아, 아, 죽을 뻔! <laughs> 야, 무적 타이밍 동안 살았다. 가시에 죽을 뻔. 가시 한 방이거든요. 오, 예. 바로 올라갑니다. 바로 올라갑니다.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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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판이야. 자, 블랑카, 블랑카, 블랑카. 파이어베비 실 것인가? 뭘까 봐야지. 우선 보호막을 쓰고 가는 거야. 보호막을 쓰고 파이어벳 한 다음에 맞네, 파이어뱃이네. 약하네. 블랑카! 이히! 태워버리지. 블랑카는 불로 태워버린다. 진보스 상대하기 전 각 스테이지 뭐 또 잡아야 할지도 의문입니다. 그럴 수도 있어. 류를 못 잡겠다고? 아까 저번에 잡았다고 하지 않았어? 류 약점이 방금 그 reflect가 아닐까? 장풍 튕겨내기. 번개 줄라 번개. Tropical Hazard. Tropical Hazard. <laughs> 수박차기야, 수박차기. 수박차기 기술을 배웠습니다. 좋아.